여러분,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아찔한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중력을 거스르는 듯한 묘한 기분, 바로 이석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현상의 원인과 우리 몸속 영양소와의 숨겨진 연결고리를 탐험해보려 합니다. 이석증, 귀 속 작은 돌멩이들의 반란과 같습니다. 우리 귀 안에는 균형을 잡아주는 이석이라는 미세한 칼슘 결정이 존재하는데요. 이 녀석들이 제자리를 이탈해 세반고리관을 자극하면서 현기증을 일으키는 것이죠. 조용히 잠자던 요정이 장난을 걸 듯 예고 없이 찾아오는 어지럼증은 때로는 가볍게, 때로는 격렬하게 우리의 일상을 흔들어 놓습니다. 그렇다면 이 작은 돌멩이들의 반란은 왜 일어나는 걸까요? 여기에는 놀랍게도 우리 몸속 영양 상태가 관여하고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 D는 이석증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햇빛을 통해 합성되는 비타민 D는 현대인들에게 부족하기 쉬운데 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이석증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마치 태양빛을 잃은 요정들이 힘을 잃고 흩어지는 것처럼요. 뿐만 아니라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 역시 이석증과 관련이 있습니다. 칼슘은 이석의 주성분이기 때문에 적절한 칼슘 섭취는 이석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충분한 칼슘은 이석을 제자리에 머물도록 돕는 것이죠. 이 외에도 비타민 A, C, 칼륨이 풍부한 국화차는 몸속 독소와 염증을 제거하여 어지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쓰리, 뇌 건강에 유익한 비타민 비식스, 뼈 건강을 돕는 비타민 케이투, 그리고 마그네슘, 붕소, 몰리브덴, 망간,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들이 이석증 예방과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은 오케스트라의 조화로운 연주와 같습니다. 각 영양소가 서로 협력하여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이석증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죠. 비타민 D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, 칼슘이 풍부한 우유, 베타글루칸이 함유된 버섯 등 자연이 선물한 다양한 음식들을 통해 우리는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과도한 나트륨 섭취와 기름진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. 이러한 식습관은 우리 몸의 균형을 깨뜨리고 이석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항상 적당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석증은 숨겨진 미로와 같습니다. 한번 발병하면 재발이 잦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영양제는 치료의 보조적인 역할만 할 뿐 반드시 병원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충분한 휴식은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마법과 같습니다. 스트레스를 줄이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이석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